안녕하십니까, 로켓출고 하지성 과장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 지치지 않길 바라며, 제가 저번에 에스 삼오공 디 리뷰하면서 에스 오백 꼭 판매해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뱉은 말 꼭 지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벤츠 에스 오백입니다. 가시죠.
You're a mystery, history to you, but girl, it's new to me. I wish that I could see it happen naturally, but I never saw it coming, baby. I never guessed that we could get this far. Well, honestly, I really don't know where we.
S클래스 하면 long body 모델인데요. 해외에서도 사실 S클래스가 판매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S클래스는 전체적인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선과 면이 굉장히 단조로운데요. 어, 이렇게 선과 면이 단조로운 이유는 벤츠의 디자인 철학 때문인 거죠. 이전 모델에 비해 굉장히 어, 젊은 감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젊은 감성의 디자인 덕분인지 벌써 출시가 시작된 지 삼 개월 만에 판매 대수가 삼천 대 달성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에스 오백 차량 같은 경우는 에스 사백 디와 동일하게 에이엠지 익스테리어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면부 디자인이 럭셔리하면서 굉장히 강인한 모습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벤츠 에스 오백 같은 경우는 long body 모델이라 그런지 전장이 상당히 깁니다. 오늘 이 에스 오백에는 이십 인치 마차휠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 사실 자동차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휠 디자인이 어, 굉장히 멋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짜잔! 베이지 시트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사실 이 차량을 받아주실 대표님께서는 다이아몬드 화이트의 브라운을 선호하셨죠. 근데 그 브라운보다 이 베이지 시트가 조금 더 입항률이 빨랐기 때문에 제가 베이지 시트를 권유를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베이지 시트를 조금 꺼려하게 되신 이유는 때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표님께 말씀드리고 가죽 코팅까지 제가 진행하도록 약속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시죠. 이 많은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사실 핸들 같은 경우는 잠자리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별명이 참 잘 붙은 것 같습니다. 너무 완성도가 높은 스티어링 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스티어링 휠 너무 멋스러워서 제가 이것만 뽑아서 쓰고 싶습니다. 사실은 장난이고요.
얘 또 안 써주신다고 편집자님들.
<laughs> 이 실내 편의 사양들 같은 경우는 전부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 사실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S클래스는 앞좌석을 위한 자리가 아니죠. 후석을 위한 자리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역시 뒷좌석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legroom이며 헤드룸 너무 개방감이 좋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달려있어서 정말 뒷좌석은 너무 편안합니다. 추가적으로 라미네이트 이중 접합 유리가 또 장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승차감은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을 거라고 보입니다. 어, 지금 조수석 뒷자리는 우리 회장님들이 많이 앉으시는 자리잖아요. 근데 사실 지금은 너무 좁습니다. 제가 한번 이 자리를 넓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 정도까지만 해도 정말 여유롭습니다. 이래서 회장님 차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 트렁크 용품을 한번 마법을 부려보겠습니다. 짠! 아, 진짜 많다 못해 제가 봤을 때 이거 다 못 실을 것 같습니다. 사실 안에 골프백 하나 박스가 담아 있으셔가지고 그걸 또 빼가지고 골프백만 넣을 건데 제가 봤을 때 오늘 공간 안 나옵니다. 탁송 기사님한테 따로 요청해서 그 탁송 캐리어에 골프백 두 개만 좀 넣어달라고 요청하려고 합니다. 용품 너무 많죠? 트렁크 용량이 골프백 한 세 개 정도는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여드린 에스 오백 한 이 주 걸렸지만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는 너무 늦습니다. 하지만 리스로 출고 가능한 차량 제가 소량으로 조금 선점해 두었기에 지금 빨리 문의 주시면 보다 빠른 인도까지 가능하겠죠. 차량도 가져가시고 서비스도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이 차는 전라도 광주로 내려가야 돼서 지금 영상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